계속하고 기도 운동을 계속 하라고 하는 것일까요? 기도를 강조하는 이유에 대해서 여러분들 물론 아시겠지만 나를 위해서가 아니라, 물론 저도 좋죠. 간접적으로는 제가 기쁘지만 직접적인 기쁨을 여러분들이 체험하시게끔 위해서 여러분들이 기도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 기도의 불씨가 다니엘 기도 운동을 통하여서 우리 마음 가운데 생겼는데, 이제 앞으로 하루에 한 시간을 우리가 주님께 온전히 드리고, 한 시간을 쪼개서가 아니라 계속해서 우리가 시작해서 한 시간 동안 주님과 대화하고 주님의 음성을 들음으로 정말 주님과 우리가 24시간 하루에 동행하는, 주님과 함께 걸어가는, 주님의 음성을 들으며 그 목자의 음성을 듣는 양들이 행복하고 안전함을 누리는 것처럼 여러분들도 주님과 동행해서 그러한 안전함과 그러한 담대함과 그러한 배부름과 풍요로움을 여러분들이 누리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것이 기도하자고 하는 이유예요. 기도는 대화입니다. 기도의 정의를 내리자면은 우리가 말하는 거기도 하지만 우리가 듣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도는 하나님과의 대화인데, 대화를 잘하는 사람은 말을 잘하기도 하지만 듣는 거를 잘하는 사람입니다. 제가 며칠 전에 아내랑 대화를 하고 있었어요. 근데 제가 이제 좀 필을 받아가지고 아내가 듣기 좋아하는 그러한 말들을 제가 막 연타로 막 따발로 막 따발총으로 막 이렇게 막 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야, 아침에 애들 보내느라고 수고했지. 그런 작은 이야기인데 그런 작은 praise, 칭찬에 정말 사람은, 특히 여자는 참 이렇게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뭐 그냥 아침에 일어나느라고 수고했지 이런 말도 정말 아무 뭐 그런 걸 칭찬을 해. 근데 칭찬은 정말로 고래도 춤추게 한다지만 여자를 정말 춤추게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칭찬하고 애들 받느라고 수고했지, 애들 씻기느라고 수고했지. 그날은 그날 저녁에 왠지 그런 말들을 막 하고 싶더라고요. 그랬더니 아내의 태도가 조금씩 바뀌어요. 막 오렌지 주스 막 꺼내더니 주스 따라줄까 하면서 얼음도 넣어줄까 하면서 얼음도 막 넣어주고, 그러면서 막 친절하게 그렇게 돼서 와, 역시 내가 이렇게 말을 잘하니까 이렇게 관계가 좋아지는구나, 그래서 아내가 달라지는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그런데 5분 있다가 어떻게 됐냐면 서로 <laughs> 하면서 방으로 안방으로 들어가고 저는 서재로 들어가고, 그래서 야 됐어 됐어 하면서 그렇게 다투게 됐어요. 무슨 일이 있었을까요? 이제 내가 말을 그렇게 하고 아내가 말을 하고 싶은데 아내의 이야기를 듣는 내 태도가 집중하지 않고 들었었던 거예요. 그래서 내가 핸드폰을 살짝 꺼내면서, 아니 전화할 때도 사실 딴짓하면 여자가 육감이 있어가지고 딱 알아채잖아요. 지금 뭐 딴 거 보고 있지? 전화하고 있는데 그것도 다 알아채는 게 여자예요. 그래서 그런 아내인데 그 앞에서 이렇게 핸드폰 하면서 막 안 보이는 것처럼 하면서 네이버 이렇게 보고 있고 막 스포츠 뉴스 보고 있고 맞아 맞아. 근데 맞아 맞아 할 타이밍이 아닌데 맞아 맞아 하고 있으니까 바로 알죠. 그래서 뭐가 맞아? 지금 내가 그 사람이 잘못했다는데 그 맞아?
그러면서 이제 대화가 내가 듣지 않으니까 그렇게 대화가 망가졌어요. 지금 에코가 나는데 지금 오디오를 좀 만져주시기 바랍니다. 예, 그러니까 대화가 실패했어, 대화가. 그러니까 우리가 기도가 실패한다는 것이 뭐냐? 내가 말을 잘하고 내가 기도를 내가 열심히 얘기하고 내가 성령으로 기도하고 내가 하나님께 내가 정말로 시간을 들여서 열심히 내가 중보하고 내가 내 가정을 위해, 친척을 위해, 친구를 위해, 형제자매를 위해, 교회를 위해, 나라를 위해 열심히 기도했는데 딱 그렇게 내가 할 말만 하고 핑 돌아서는 거, 그것은 온전한 대화가 능력의 대화가 아니라는 거예요. 물론 그렇게 하는 것도 참, 예, 잘하는 거죠. 안 하는 것보단 낫죠. 안 하는 것보단 낫지만 정말 성공적인 대화, 성공적인 기도, 그리고 정말 관계가 기쁨으로 충만하고 서로 기쁨으로 충만하고 끝까지 관계가 더욱더 가까워지고 능력이 생기고 마음 가운데 기쁨이 사랑이 충만한 그러한 하나님과의 관계로 나아가기 위해서는 우리가 말도 잘해야 되지만 기도도 잘해야 되지만 그 기도 시간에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야 된다는 거예요. 저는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것에 대해 중요성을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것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지, 그것을 우리가 얼마나 잊고 살아가는지, 그것을 말씀을 성경을 통하여서 은혜를 나누길 원합니다. 진정한 온전한 대화, 그러니까 내가 말하고 상대방이 그 사람이 나한테 말해주는 것을 들었을 때에 그 대화가 성공적인 대화가 되며 그 성공적인 대화가 결실을 우리에게 허락한다라는 거죠. 근데 그 나에게 말씀해 주시는 분이, 그 결실을 맺게 해주시는 분이 주님이실 때, 하나님이실 때, 그 하나님은 못하시는 게 없잖아요. 창조하실 수 없는 게 없잖아요. 모든 것을 다 창조하실 수 있고 모든 것을 다 허락하실 수 있고 모든 막힌 것들을 다 뚫으실 수 있는 분이 우리가 대화를 잘, 기도를 잘 성공적으로 주님의 음성을 듣는 그 단계까지 잘 나가서 대화를 듣는다면 우리의 신앙생활에 기쁨이, 뜨거움이 우리 마음 가운데 역사하게 된다는 거죠. 뜨거움이. 기도는, 제대로 드린 기도는 우리 마음이 뜨거워진다는 거예요. 내가 말하고 나서만 휙 돌아서면은 뜨겁냐라는 거예요. 내가 열심히 30분 동안 나만 할 말 다 하고 돌아가는데 내 마음 가운데 막 뜨거운 역사가 일어나느냐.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 마음 가운데 뜨거운 역사는요, 우리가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을 때에, 하나님이 우리에 대한 기도를 내가 들었다, 그리고 그 기도에 대해서 내가 일하고 있어, 내가 움직이고 있어, 내가 역사하고 있어, 너 걱정하지 마 라는 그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을 때 우리의 마음이 감동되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우리의 마음이 뜨거워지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눈물 흘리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찬양할 수 없고 예배드릴 수 없는 순간에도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기 때문에 내가 기도하면 감옥에서나 어떤 그런 사람들이 저걸 나의 사방에 나를 둘러싸고 있는 그런 상황에서나 내가 하나님 아버지 아바 아버지 하면은 그래 아들아 딸아, 그 음성이 들리기 때문에 내가 그렇게 할 수 있는 게 아니냐고요. 들어야 된다는 거예요.
엠마오 가는 길에 두 제자가 마음이 뜨거워졌다. 누가복음 24장 32절에 기록이 되어 있어요. 정확히 그들이 서로 말하되 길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리에게 성경을 풀어주실 때에, 다시 말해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을 우리가 들었을 때에, 대화가 온전하게 이루어졌을 때에, 기도가 내가 말하기도 하고 하나님의 음성을 내가 들었을 때에 마음이 뜨겁지 아니하더냐. 그게 엠마오 가는 길 두 제자의 고백이었어요. 저는 여러분들의 마음이 뜨거워지기를 축복합니다. 뜨거워지는 건 정말 중요해요. 뜨거워지는 거. 제가 3부 예배 전에 엘리베이터를 잠깐 1층에 복사하려고 이제 내려갔다가 올라가는데, 엘리베이터에 저기 지하에 제가 1층에서 타고 지하에서 올라오신 집사님을 만났어요. 그 집사님 머리, 남자 집사님인데 머리가 꼬불꼬불 파마를 했어요. 근데 원래 비가 오는 날은 조금 이게 죽습니다. 예, 습도가 이렇게 하면은요, 이렇게 머리를 손본 게 막 풀어지고, 저는 이제 반곱슬인데 이 습하면은 제가 아무리 막 피고 이래도 습도 때문에 꼬불꼬불해져요. 반대로 파마 머리는 풀어지고 습도 때문에. 그런데 와, 그 컬이 살아있네. 와, 집사님. 그래서 어떤 한 집사님이, 와, 집사님 비가 와도 참 이렇게 어떻게 이렇게 막 꼬불꼬불해요. 잘. 야, 파마 잘 됐네. 그래서 제가, 집사님 파마 하실 때 열 처리 하셨죠? 그러니까 했대. 어떻게 알았냐는 듯이 막 신비로운, 그럼 점쟁인 것처럼. 아니, 그게 열 처리 여러분도 하시잖아요, 그죠? 열 처리 왜 합니까? 머리에 파마약을 그냥 하고 그냥 감으면은 그 곱슬거림이, 그 아름다움이, 그 탱탱함이, 그 윤기가 오래 지속되지 않는데, 열을 가하면 뜨거워지면 그것이 그 아름다움이 오래 간다라는 거예요. 우리는 이 뜨거워지는 것에 대한 진리, 이것을 우리가 삶을 통하여서 소소한 그런 일상에서도 볼 수 있는데, 고구마 좋아하시는 분들 계시죠? 고구마 그냥 먹어도 물론 맛있지만 고구마를 냄비 안에 두고 열을 가해. 그러면 그 안에서 막 단물이 나와, 꿀이 나와, 어떤 고구마는. 그리고 막 보들보들해지고, 그리고 그냥 먹으면 막 딱딱하고 막 목이 메고 그러는데, 뭐 이 군고구마를 탁 먹으면 이렇게 꿀고구마처럼 막 달어. 그게 왜 달까요? 열을 가하기 때문에. 열을 가하기 때문에 맛이 달라지는 거예요. 더 단 고구마가 더 달아지는 거예요. 저는 여러분들의 삶이 성령님께서 여러분들의 마음 가운데에 주님과의 온전한 대화, 여러분들이 말하고 주님께서 음성을 여러분들이 들으실 때에 여러분들 마음 가운데 뜨거운 성령님의 역사로 여러분들의 마음이 더 맛이 있는, 아름다운, 향기로운, 멋이 있는, 윤기 나는 그러한 여러분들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것이 그냥 불에 들어가면 죽어요. 예. 근데 하나님의 불, 그거를 받아야 된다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성령의 불. 철도요, 녹이면은 모양이 변합니다. 아무리 변하지 않는 것 같이 딱딱한 철도 그 철에, 그 금에 열을 가하면 녹게 돼 있어요. 모양이 변하는 거예요. 아무리 내가 고집이 있고 나이가 들어서 나는 변할 수 없다, 나의 그런 연륜과 나의 그러한 겪은 그러한 경험 때문에 나는 안 변할 것이다 라고 고집 피우는 사람도 성령의 불이 들어가면, 그 마음 가운데 하나님이 역사하시면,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시면 살아계시기 때문에 그 뜨겁게 역사하시는 성령님으로 마음이 녹아버리는 거예요. 여전히 도전하고, 여전히 마음 가운데 결단하고, 여전히 마음 가운데 겸손해질 수 있고, 여전히 뛰고 손들고 하나님을 아이처럼 찬양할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것이 열의 원리와 열의 축복이에요. 뜨거움을 받아야 돼요. 그 뜨거움을 어떻게 받는다? 하나님과의 온전한 대화. 근데 그 음성을 우리가 듣는 데에, 우리 기도를 완성시킬 때에 그렇게 하기가 어렵다는 거죠. 하나님의 음성을 이제 그렇잖아요. 내가 기도할 때 하나님이 들으신다. 내가 정말 이렇게 내가 신앙생활 하는 거, 내가 직분자로서 내가 이렇게 살아가는 거 하나님이 원하시는 거다. 내가 이 일하는 거, 내가 이 봉사하고 이 헌신하고 내가 이렇게 순종하는 거 하나님이 원하시는 거다 라는 것을 내가 들을 수만 있다면 나는 정말 할 수 있을 텐데 라는 마음을 가지신 적이 있을 거예요. 하나님께서 말씀만 해주시면, 컨펌만 확인만 해주신다면 나는 진짜 이거 불평 안 하고 할 수 있어. 이거 정말 내가 군소리 안 하고 할 수 있어. 내가 정말 주님만 바라볼 수 있어 라는 그러한 마음 한번 생각해 보신 적 있으시죠? 근데 그래, 하상길 목사, 야 이렇게 말씀하시면 좋겠는데, 이렇게 육성으로 들으면 좋겠는데 구약시대처럼 그렇지 않다라는 거죠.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이 나한테 말씀 안 하셔요. 하나님의 음성 나한테는 안 들려요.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많다라는 거예요. 근데 과연 그런 것이냐? 오늘 본문 말씀에 보니까 오늘 요한복음 10장에도 그렇고요. 요한복음의 이제 이 말씀 이후에 예수님께서 계속 목자와 양의 그러한 비유로 자신과 우리 하나님의 자녀에 대한 관계를 말씀하시는데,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그 요지가 뭐냐면은요, 3절에 문지기는 그를 위하여 문을 열고 양은 그의 음성을 듣나니. 우리 예수님의 양이잖아요. 우리 하나님의 양이잖아요. 주님께서 우리의 목자 되시잖아요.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잖아요. 그런데 그 목자는 양은 목자의 음성을 듣는데요.
이건 제 말이 아니에요. 성경의 말씀이에요. 우리가 양이면은, 예수님께서 우리의 목자면은 예수님의 음성이 들려야 된대요. 근데 안타까운 사실은 많은 분들이 그 음성을 듣지 못하고 있다는 건. 문제가 뭡니까? 1절 말씀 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문을 통하여 양의 우리에 들어가지 아니하고 다른 데로 넘어가는 자는 절도며 강도요. 우리가 있는 우리 안에, 우리가 있는 그 무리, 우리가 있는 그 울타리 안에 예수님만 계신 것이 아니라 그 우리를 담을 통하여서 다른 데로 문을 통하지 않고 편법을 쓰고 담을 넘고 막 점프해서 몰래 들어오는 자들도 있다. 그것 때문이다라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예수님의 목소리만 들리는 것이 아니라 이 세상을 살아갈 때 그 담을 넘고 들어오는 악한 자들, 예수님께서는 이 말씀을 하실 때 바리새인들을 염두에 두고 말씀하셨어요. 바리새인들, 하나님의 말씀을 빌미로 자신의 권력을 끝까지 지키고 세상에서의 그러한 성공을 놓지 않으려고 하는 그러한 욕심에, 그러한 육의 믿음을 가진 사람들, 보이는 것만 추구하는 사람들, 이성적이고 합리적인 거, 상식적인 거, 세상이 그렇게 받들어주는 거, 그것을 추구하고 그것을 따라가고 하나님의 말씀을 이용했던 그 사람들, 그 사람들의 목소리가 많이 들리기 때문에, 그 사람들이 우리의 삶 가운데에 이 세상에 많이 침범했기 때문에 많은 그러한 노이즈가, 소음이 있어서 안 들린다. 여러분들 시끄러운 데 가면은 여러분들을 부르는 소리, 친구를 만나든지 아빠를 만나든지 엄마를 만나든지 남편을 부인을 만나든지 여러분들 부르는 소리 시끄러운데 잘 들립니까? 대답 좀 하세요 좀. <laughs> 살아계시죠? <laughs> 네. 잘 들리십니까? 안 들리죠. 안 들려요. 잘 안 들려요. 그래서 막 나한테 화내, 막 나 못 들었다고. 그 내가 못 들은 게 일부러 못 들은 게 아니라 시끄러워서 못 들은 건데, 아, 내가 왜 이렇게 부르는데 못 들어? 아우 진짜. 다음에 한번 내가 그 상황이 돼봐라. <laughs> 다음 주에는 그래서 어떻게 하면은 예수님의 음성을 잘 들을 수 있냐, 그거에 대해서 설교. 오늘은 일단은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신다라는 것에 대해서 좀 초점 맞추기. 근데 잘 안 들리는 이유가 뭐냐? 그 울타리를 넘어서 들어오는 악한 자들의 목소리가 우리를 또 부르고 있기 때문이라는 거죠. 야, 일로 와. 우리 같이 하자. 야, 너무 그렇게 뭐 빡세게 해. 아니, 아니야. 너 뭐 왜 나가? 주일에 그냥 쉬어. 아우, 기도 왜 해? 그래도 잘 될 거야. 하지 마. 야, 그거 해봤자 뭐 네가 좋아? 세상에 이거 지금 보이는 거 이거 가질 수 있어. 하면서 우리의 이름을 끝까지 여기저기서 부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소음 가운데에 예수님의 음성을 우리를 부르시는데도 듣기가 힘들다라는 거죠.
저는 여러분들이 많은 소음 가운데 예수님의 음성을 들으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게 안 하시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들에게 음성을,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하지 않으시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가 너무 시끄러운 데에 있으니까, 우리의 귀를 하나님께 온전하게 집중하지 못하고 있으니까 들리지 않는다는 거죠. 그래서 기도해야 된다는 거예요. 기도는 그러한 소음을 걸러내는 필터링이다. 따라해 보시기 바랍니다. 기도는 필터링이다. 거르는 것이다. 세상의 소리를, 힘들게 하는 소리를, 나를 망하게 하는 소리를, 나를 슬프게 하는 소리를, 나를 우울하게 하는 소리를, 네, 그것이 기도예요. 여러분들 기도할 때에 여러분들을 괴롭히는 그러한 소리들이 안 들리게 되어지고 예수님의 음성만 들려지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죠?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2절에 문으로 들어가는 이는 양의 목자라. 그러니까 문으로 들어가는 이가 목자라는 거예요. 그 목자의 음성을 들어야 된다는 거예요. 자, 근데 신기한 것이 9절 말씀에 보니까 그 문이 뭐냐? 예수님께서 내가 문이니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들어가면. 예수님이 문이라는 것입니다. 문으로 들어가는 이는 양의 목자라. 다윗은 그것을 깨달았죠. 그래서 다윗은 예수 그리스도로 우리를 구원하시는 구원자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어요. 들을 줄 알았어요. 그리고 그 음성을 따라갔을 때에 그 예수 그리스도로, 구원자로, 메시아로, 보혈로, 십자가로 우리와 하나님과의 막혔던 문을 열어주시고 하나님의 목자로서의 음성이 우리 가운데에 들어올 수 있는 그러한 관계를 다윗은 누렸기 때문에 다윗은 그 음성을 듣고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고 푸른 초장으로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이렇게 고백했다라는 것입니다. 저는 이 고백이 여러분들의 고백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렇습니다. 그리스도라는 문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다이렉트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성령님께서 말씀하시는 그러한 하나님과의 대화의 문이 열렸다라는 거예요. 그 음성을 듣는 거예요. 그 많은 세상에서 그 우리를 절도하고 강도하려고 하는, 빼앗으려고 하는, 불행하게 만들려고 하는 그러한 많은 목소리 가운데에 합리를 내세워서, 이성을 내세워서, 뭐 인본주의를 내세워서, 뭐 상식을 내세워서, 물론 하나님께서도 상식 안에서 일하실 수도 있고요, 과학 안에서도 일하실 수 있고요. 왜냐하면 다 만드신 분이니까. 그렇지만 하나님은 과학을 뛰어넘는 분이시고 상식도 뛰어넘을 수 있는 분이시고 이성과 모든 지식을, 세상의 모든 가치관을 뛰어넘으시는 그 안에 속한 분이 아니신데, 그러한 음성들이 우리 마음 가운데 역사할 때에 그리스도의 문을 통하여서 내가 하나님의 음성만을 듣고 그런 음성들을, 그런 소음들을 내가 거르고 막고 차단해서 그 하나님의 음성에 따라가는, 그 목자의 음성에 따라가는 사람들, 그 성도들이, 자녀들이 하나님께서 인도하시고 쉴만한 물가로 소생하는 그러한 길로 여러분들을 회복하시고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 그러한 결과로 여러분들을 인도하시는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이 역사를 보세요. 세상이 말하는 거, 그러니까 그죠? 바리새인들이 말하는 게 그거였잖아요. 야, 권력을 내가 줬는데 그거를 유지하려고 하는 건 그건 당연한 거다. 하나님의 말씀을 이용해서라도 내가 그 권력을 내가 놓지 않으려고 하는 거, 그거는 합리적인 거잖아. 근데 꼭 합리적인 것이 아닌 것이 하나님의 말씀일 수도 있어요. 이성적인 것이 아닌 것이 하나님의 그거 뛰어넘으신다 그랬잖아요. 노아를 보세요. 성경에 많은 그런 의인들을 보세요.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부르십니다. 노아야, 예 하나님, 너 큰 배를 지어라. 축구장보다 더 큰 배를 지어. 아, 예 알겠습니다. 어디다 질까요? 갈릴리 호수에다 질까요? 아니, 산 중턱에 지어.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모세야, 네, 너 몇 살이야? 80세입니다. 너 혼자 가서 이집트와 싸워서 이겨. 이스라엘 백성들 몇백만 되는 수백만 사람들을 구해. 너 할 수 있어. 그것도 떨기나무로 임했어요. 하나님이 막 그런 막 위대하신 모습으로 임하신 것이 아니라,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음성이 노아에게, 모세에게, 그리고 그 믿음의 의인들에게 임했을 때에 그 말씀은, 그 음성은 그 울타리를 막 이 문을 통하여서가 아니라 담을 넘고 막 들어와서 우리에게 강도하고 도적질하는 그러한 음성들과는 다르게 비이성적이고 비합리적이고 비논리적이고 비과학적이고 비체계적인 그러한 말씀이었지만, 문을 통하여서 그 문을 여시고 하나님께서 나에게 말씀하신 그 말씀이기 때문에, 그 선한 목자의 말씀이기 때문에 그것이 내 이치에는 맞지 않고 지금 이 시대 상황에는 맞지 않지만 그 말씀을 따라갔을 때 그 양은 안전하고 축복받고 구원을 받고 생명이 보존되고 자녀들이 복을 받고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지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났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하나님을 제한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성을 뛰어넘어서, 합리를 뛰어넘어서, 상식을 뛰어넘어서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하나님 말씀하실 때에 그것이 하나님의 그리스도의 그 공로로 통하여서 하나님이 나에게 말씀하시고 성령님이 내 마음 가운데 말씀하시는 것이라면은 그것은 따라갈 만한 충분한 가치가 있는 목자의 음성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안타까운 사실은 우리가 그러한 이 세상의 잣대를 대서 하나님의 음성이 아니다라고 얘기하는 거죠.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어떻게 우리에게 말씀하시냐라는 거예요. 어떻게 말씀하시냐.
가장 확실한 하나님의 음성은요, 성경이죠. 성경. 그죠? 우리가 성경을 읽을 때에 성경은 하나님의 영감으로 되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을 사람들이 성령을 받아가지고 영감을 받아가지고 쓴 거기 때문에 성경을 읽으면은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거예요. 그런데 현실적으로 우리는 성경을 계속 24시간 끼고 살면서 뭐 이런 상황 가운데에 아, 내가 회의를 하는데 무슨 말을 해야 될지 하나님, 하나님 말씀해 주세요. 하나님 말씀해 주세요 하면서 성경을 딱 펼쳤는데 뭐 너는 뭐 조용하라, 침묵하라, 이런 말씀 나오면은 회의 때 얘기해야 되는데 침묵하라시네? 우리의 마음대로 그 상황에, 그 쓰여진 그 문맥에, 그 환경에, 그 의도에 맞지 않게 해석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우리는 그거 되게 잘합니다. 많이 하는 게 제가 너무 이렇게 생각하면서 몇 가지 예를 찾았는데 한 가지만 말씀드릴게요. 빌립보서 4장 13절 말씀이에요. 우리가 가장 많이 남용하는 것이 그게 뭔지 아시죠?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복권을 사면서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 누가 아멘 하셨어요? <laughs> 거기에 적용하는 거예요. 운동선수는 야, 나 오늘 골 넣어야 되는데, 야, 하나님 빌립보서 4장 13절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오늘 골을 넣을 것입니다. 물론 그렇게 기도하는 건 안 하는 것보단 낫죠. 그런데 그 말씀이 쓰여진 배경은 뭐예요? 사도 바울이 빌립보에 이 가옥에 갇혔어요. 감옥인데 집 감옥이에요. 그런데 빌립보 교인들에게 너의 기쁨이 닳지 않기를 바란다. 내가 비록 갇혀있지만 내 안에 주님께서 계심으로 주님께서 능력을 주실 때에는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어. 나는 갇힌 게 아니야. 그러므로 너희도 소망을 가져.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 그런 차원에서 쓴 거거든요. 근데 하나님의 말씀을, 음성을 듣는 것을 성경에만 의존하다 보면은 그러한 상황 상황마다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삶을 살기가 어렵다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말씀하시냐? 그 비밀이 요한복음 14장에 있습니다. 한번 요한복음 14장을 펼쳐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하나님께서 성경을 통하여서도 말씀하시는데 그것이 가장 정확한 방법 중에 하나인데, 또 우리가 매일매일 어떻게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면서 살 수 있냐? 26절 말씀이에요. 요한복음 14장 26절 말씀, 오늘 본문 말씀에서 좀 더 뒤로 가면 됩니다. 자, 다 같이 한번 찾으신 줄 알겠습니다. 시작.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생각나게 하리라. 예, 이 말씀을 듣고 감동이 닭살이 확 돋는 거예요. 아, 맞아. 말씀하지 않으신 게 아니었어. 음성이 들리지 않은 게 아니었어. 내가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는 것을 육적인 육성으로만 내가 제한하고 있었어. 하나님께서는 내 안에 거하시기 때문에 내 안에 있는 그러한 마음의 기능들을 통하여서, 느끼는 감정들을 통하여서, 양심을 통하여서, 생각을 통하여서 나에게 말씀하시고 계셨어. 지금까지 한 번도 나를 떠나시지 않으시고 나에게 말씀하시고 계셨어. 이게 얼마나 큰 힘이 되고 위로가 되는지 몰랐어요. 저 여러분들도 동일한 위로를 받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침묵하신 적이 없어요. 물론 교훈하기 위해서 침묵하실 때는 있어요. 아빠가 이렇게 자녀에게 깨달음을 주려고 침묵하는 것처럼. 그런데 대부분 아빠랑 엄마는 자녀에게 이야기하죠. 계속. 하나님이 그러셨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예수님을 믿고 난 그 순간, 성령님이 여러분들의 마음 가운데 들어간 그 순간부터 마음 가운데 역사하시는, 마음의 기능을 조절하시고 마음의 기능을 다스리시는 하나님께서 계속해서 생각을 통해서 말씀하세요. 언더우드 선교사님이 처음에는 한국에 오려고 하지 않았어요. 인도에 가시려고 했어요. 그런데 어떤 생각이 들었냐? 그때에 생각이 들기 전에 어떤 일이 있었냐? 한국의 선교의 문이 열렸다! 이런 소식이 들린 거예요. 그 교단에 선교부를 통해서. 그래서 이 언더우드 선교사님은 인도에 가려고 했는데, 야 친구들, 야 한국에 갈 사람, 한국 선교문 열렸대. 그렇게 막 찾고 있었어요. 근데 그때에 마음 가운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야 언더우드야, 네가 가지 않느냐 왜? 이런 마음이 들더래요. 그래서 그 음성을 듣고 그 생각이 나서 한국에 자원하는 편지를 썼대요. 그런데 그 속한 선교부에서 거절했다는 거예요. 왜? 아직 선교비가 없어서. 근데 마침 그때에 뉴욕에서 언더우드 목사님을 청빙하는 담임 목사님으로 편지가 왔대요. 그래가지고 아, 아닌가 보다. 아, 내가. 그래가지고 그 편지를 써가지고 그 편지를 우체통에 넣으려고 하는 순간 마음 가운데에 야, 그럼 한국은 어떡하고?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그 편지를 안 붙이고 선교부에 갔대요. 갔더니 잘 오셨습니다, 언더우드 목사님. 며칠 전에 어떤 성도님이 한국 선교에 쓰라고 6,000불을 헌금하셨어요. 지금 한국에 갈 선교사님을 지금 급히 구하고 있는데 당신이 가줬으면 좋겠습니다. 제발 가주세요. 그래서 언더우드 선교사님이 한국에 오셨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언더우드 선교사님이 그 생각 가운데, 그 감정 가운데, 그 느낌 가운데에 들었던 그 하나님의 음성을 하나님의 음성으로 듣지 않았다면 언더우드 선교사님은 한국에 오시지 않았을 거예요. 물론 다른 선교사님들이 일을 했겠죠. 복음을 전했겠죠. 학교를 세웠겠죠. 하지만 그가 남긴 예수님의 발자취, 신앙인으로서 의인으로서 우리에게 본이 되는 귀감의 모습은 찾을 수 없다. 연세대학교, YMCA.
복지와 교육에 복음 전하는 데에 헌신하신 그 목사님, 성경, 구약 성경, 신약 성경 번역 물론 됐겠죠 나중에는. 그런데 언더우드 선교사님이 그때 오시지 않았다면 그때 우리는 말씀을 우리의 손에, 우리의 눈에, 우리의 입에 담을 수 없었다는 것입니다. 이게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하나님이 내 마음 가운데서 마음으로, 감정으로, 생각으로 나에게 음성을 전하시고 말씀하시는 것이라는 것의 증거가 아니겠습니까? 여러분들 마음 가운데 양심의 가책 느껴보신 적 있으시죠? 마음 가운데 아, 이 말씀 정말 나에게 주시는 말씀이구나. 어떻게 이렇게 짠 양복처럼, 짠 옷처럼 나한테 딱 맞는 맞춤의 말씀을 주시느냐, 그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시죠? 지금 나에게 딱 필요한 그 말씀, 야 오늘 정말 예배 은혜로웠어 라는 그러한 감정, 느낌, 이런 것들 여러분들 안에 거하시는 성령님께서 여러분들의 마음의 기능을 이용하셔서 여러분들에게 말씀해 주고 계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오늘 이거 하나 정말 믿고 돌아가시면 여러분들의 한 주의 삶이 그 음성을 듣는 양은요, 약하지만 먹이사슬에서 제일 아래에 있는 그러한 동물이지만 목자의 음성을 들을 수 있기 때문에, 목자가 음성을 듣는 대로 나는 따라가기 때문에 나는 당당한 거예요. 나는 배부른 거예요. 꼴을 먹여주시기 때문에 나는 안전한 거예요. 나는 평안한 거예요. 나는 쉴 수 있는 거예요. 그 음성이 나에게 들려지고 있다. 그 음성을 따라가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들에게 말씀하시고 계세요. 한번 집중해 보세요. 여러분들 마음의 생각과 느낌과 양심을 통하여서 여러분들에게 한없이 끝없이 말씀하시는 주님의 음성. 사실 그것을 듣는 것이 능력이 아니겠습니까? 그 음성을 듣는 것이 우리의 믿음에 정말 기쁨 아니겠어요? 그 음성을 들으시며 이번 한 주 쉴만한 물가로, 여러분들을 소생시키는 그러한 곳으로, 푸른 초장으로 인도되어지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그러한 양 같은 여러분들 되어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음 주에는 좀 더 주님의 음성을 그러면 어떻게 우리가 잘 구별할 수 있는지 그러한 방법을 한번 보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